이 스톤 칩 크게 느껴지지 않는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공간성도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피커 또한 레벨 울티마 스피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엠투씨 코딩을 맞춰놨기 때문에 이 열 끝까지 개방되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폴딩 후에 차박 캠핑 너무 좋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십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 정말 많은 문의가 왔던 차종 중 하나인데 바로 미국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입니다. 링컨의 노틸러스 차량 준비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 자체가 이천만 원대 주행 성능부터 옵션, 큰 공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부터 정숙함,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다재다능한 차량 중 하나입니다. 옵션 또한 반자율 주행부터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열선 할 거 없이 모두 들어간 차량 중 하나고요. 정말 이 정숙한 드라이빙을 원하시는 조금 중후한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엠케이엑스 이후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외관 자체도 상당히 고급진 느낌으로 변경된 차종 중 하나인데 오늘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링컨 노틸러스 사 륜 모델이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식에 이십일 년 등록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판금 없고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현재 육천 킬로미터에서 내년 이월 도래하기 전에는 이 신차 보증 남아있으니까 출고 후에 걱정 없이 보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하는 금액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 준비했고요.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고 이 차량은 센터에서 점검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요. 헤드램프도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다는 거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데이라이트 광량 잘 나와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한 크롬 컨디션부터 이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지게 변경이 됐습니다. 전방 카메라부터 전방 감지 센서 있기 때문에 당연히 around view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본네트 컨디션도 이 돌방이나 이 스톤 칩 크게 느껴지지 않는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이어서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이렇게 스크래치들은 있지만 기능상의 큰 특이사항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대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쪽으로 후측방 경보 시스템부터 사이드 카메라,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위치해주고 있고요. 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바디에 영롱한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색상 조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건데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트레드 잔여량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동일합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신형틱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테일 램프부터 이 트렁크 lid까지 쭉 이어지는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 전체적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 양쪽에 위치해주고 있고 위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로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고요. 공간성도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 차주분이 이렇게 매트를 사용해 놓으셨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잘 구비되어 있고요. 이 열 폴딩하게 되면 캠핑과 차박, 많은 짐대 실으시기에 너무 좋기 때문에 다재다능한 차량 중 하나입니다. 이어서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러운 속도로 잘 닫혀주고 있고요. 지금까지 이천만 원대에 정말 가성비 좋은 수입 SUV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비춰드릴 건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차량 약간의 사용감은 당연히 느껴지지만 크게 뭐 까짐이나 오염, 해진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고 일반적인 스피커 아닙니다. 스피커 또한 레벨 울티마 스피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고품질의 사운드 느낄 수 있고요. 가솔린 기반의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과장 조금 보태서 약간의 하이브리드 차량을 연상케 하는 정숙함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구만 삼천구백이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전혀 없고요. 핸들로 바로 넘어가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가죽 핸들 상당히 깔끔하고 핸들 양쪽으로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뒤편으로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차선 이탈 버튼부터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데 이 내비게이션 또한 엠투씨 코딩을 맞춰놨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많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순정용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에 들어가시면 열선 핸들 당연히 구비되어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버튼식의 기어 노브부터 오토 스탑과 자동주차 보조 기능, 큼지막한 에어 벤트와 그 아래는 씨디 플레이어, 오디오 조작 버튼, 통풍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정말 널찍한 수납 공간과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메인키 한 개 보유 중에 있고 큼지막한 두 개의 컵홀더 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나 이 SUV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공간성이 이점 중 하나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널찍한 공간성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한데요. 이렇게 뒤로 쭉 넘기시면 어느 정도 누워서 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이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위쪽으로는 이 열 끝까지 개방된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폴딩 후에 차박 캠핑 너무 좋을 것 같고 개방감 너무나도 잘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큼지막한 에어 벤트와 두 개의 열선 시트, 시가잭 포트와 캠핑할 때 좋은 포트 위치해주고 있고요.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두 개의 컵홀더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한 링컨의 노틸러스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십 년식의 링컨의 노틸러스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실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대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센터에서 점검 잘 맞춰놓은 차량이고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신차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하는 금액 정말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저희 알뜰중고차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중고차의 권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